윤성입니다. 저희가 개발한 어플리케이션은 남성 화장품 curating 서비스 코스멘틱입니다. 네, 목차는 이렇게 다섯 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저희 팀원은 개발자 세 명, 기획 두 명, 디자이너 한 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어플리케이션 개발, 에, <clears throat> 어플리케이션 설명에 앞서서 배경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보이시는 지표와 같이 현재 한국의 남성 화장품 시장은 매우 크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크게 성장하는 시장에 비해서 남성들이 제대로 된 화장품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공간이 매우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지금 한국의 남성들은 지식인, 카페, 커뮤니티 등지에서 정보를 얻고 있는데요. 이러한 정보들은 보이다시피 많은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저희는 남성을 타겟팅으로 한 만큼 키 컬러로 블루를 사용했고요. 세련됨을 어필하기 위해서 라인적인 요소를 디자인에 활용했습니다. 먼저 가입은 에스엔에스 연동을 통해서 간편하게 회원가입을 할 수 있도록 유도했고요. 회원가입 창에서는 보시다시피 유저의 피부 타입 혹은 피부 고민을 받아서 해당 유저의 피부 데이터 수집을 통해서 피부 데이터에 맞춰서 맞춤형 화장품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회원가입 창에서 유저가 지성 피부를 선택했다면 상단에 추천하는 지성 화장품이 노출되게 됩니다. 그리고 남성분들 같은 경우 사실 자신의 피부 타입을 모르는 경우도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피부 타입을 테스트할 수 있도록 중간에 피부 타입 테스트를 배치했습니다. 자신의 피부 타입 외에도 피부 타입별로 성분을 검색, 아니, 제품을 검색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한번 지성을 눌러보겠습니다. 추천 화장품 카테고리에 들어오면은 카테고리별로 세 가지의 제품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에서, 저가에서 고가 순으로 좌에서 우로 배치했는데요. 현재는 총 다섯 개의 카테고리에서 세 가지 제품, 총 열다섯 제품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만약 제품을 클릭하면 제품 상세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제품 상세 페이지에서는 먼저 제품 분석 탭에서 피부 타입별 성분 그래프가 표시되는데요. 피부 타입별 성분 그래프는 해당하는 제품의 피부 타입별로 이로운 성분과 해로운 성분을 분석하여 서로 다른 색으로 표시를 하게 됩니다. 기능성 같은 경우에는 해당하는 제품의 성분을 분석하여 해당하는 기능이 있을 경우에는 기능을 표시합니다. 제품 특징에는 제품을 추천하는 이유가 쓰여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제품 정보 탭입니다. 제품 정보 탭에서는 정가와 용량, 그리고 제품 효과, 마지막으로 하단에는 비슷한 성분의 제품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가격 정보 탭에서는 인터넷 쇼핑몰과의 <clears throat> 연계를 통해서 어, 그 링크 방식으로 해당 제품을 검색한 결과를 노출하고 있습니다. 유저 리뷰에서는 해당 제품에 작성된 유저 리뷰를 보실 수 있는데요. 만약에 리뷰를 작성하고 싶다면 하단에 글쓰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유저 리뷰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추천 화장품 탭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피부 타입별 뿐만 아니라 유저가 원하는 콘텐츠에 따라서 군인 혹은 시즌 이런 식으로 유저들이 원하는 정보에 따라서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할 예정인데요. 지금 상황별 추천을 눌러보시면은 <clears throat> 군인들이 많이 사용하는 사제 위장크림이라던가 어, 어, 그 선크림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많이 지금 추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화장품 상식 탭입니다. 화장품 상식 탭에서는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 사실 화장품에 대한 정보가 매우 부족한 상태인데요. 그래서 여러 가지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는데 코스멘틱에서 운영하고 있는 자체 블로그와 어플리케이션을 연동해서 web 방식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피부 타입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간단한 테스트를 통해서 자신의 피부 타입을 알 수 있도록 해줬고요. 화장품 상식 탭에서는 여러 가지 상식들을 큐 앤 에이 형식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추천 제품 리뷰입니다. 추천 제품 리뷰에서는 저희가 추천, 저희가 어플리케이션에서 추천한 제품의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서 실제 유저가 제품을 사용한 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화장품 성분 탭입니다. 화장품 성분 탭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제품 분석에서 사용된 피부 타입별 분석에 대한 성분에 대한 보조 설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러한 성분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이로운 그래프, 해로운 그래프가 표시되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는 my page입니다. My page에서는 자신이 선택한 제품이나 상식의 찐 목록을 확인하거나 자신이 작성한 나의 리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저희 코스멘틱의 차별 포인트는 남성만을 위한 전문 curating이라는 점, 또 유저가 필요로 하는 정보에 따라서 맞춤형으로 추천을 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단순한 화장품 목록의 나열이 아닌 화장품 분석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추천 서비스라는 점, 그리고 화장품을 어려워하는 남성들을 위해서 피부, 화장품 상식, 또 피부 타입 테스트 등의 다양한 컨텐츠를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향후 개발 계획으로는 화장품 수요의 큰 비중을 차지하는 중국인을 겨냥한 요우커, 요우커를 겨냥한 중국어 버전으로 converting, 또 지원하는 피부 타입과 유저 상황을 추가하고 화장품 분석 데이터도 지금 저 데이터뿐만 아니라 더 많은 데이터를 화-, 확보하여서 높은 신뢰성을 확보하죠, 확보하고자 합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화장품의 효능 태그를 추가할 예정인데 다양한 효능 태그를 달아서 그 효능을 선택했을 때 그 효능이 발현되는 화장품을 검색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발표 잘 들었습니다. 심사위원분들의 질의응답 받도록 하겠습니다.